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다움을 전하는 여자 전하다입니다. 뭐 대문짝만한 귀걸이는 도대체 뭔가 싶으실 텐데 이게 바로 This is 전하다 스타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가 요즘 따끈따끈한 신상들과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 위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구성해서 제품들 위주의 사용감으로 제가 얘기를 하면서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제 솔직한 견해 등등 들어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뭐 제품 구매하시거나 뭐 제 영상 보시면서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전하다 스타일의 이 메이크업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아, 고고싱! 네, 그러면은 베이스부터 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 이렇게 다크서클도 조금 있고 흉터가 조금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가리기 위해서 오늘은 corrector를 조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해줄 corrector는요, 로얄 corrector. 너무 유명한 그런 corrector죠. 스틸라 올인원 컬러 코렉팅 팔레트 요거 사용해줄게요. 안에 보면 이렇게 컬러가 다채롭게 되어 있어요. 다크서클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주황 컬러 센 걸로 해주셔도 되고 살짝만 가려주실 분들은 이렇게 연어 색깔, 또 이렇게 핑크 색깔도 있고요. 또 홍조 심하신 분들은 이런 컬러도 있고 얼굴에 노란기 심하신 분들은 이런 컬러로 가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스틸라! 이게 이렇게 뚜껑이 있네. 여기 크림 타입이고 여기는 파우더였어요. 파우더 오늘 이걸로 사용을 해주면 되겠네요. 대신 여러분 저와 약속을 해주실 게 있습니다. 이 corrector 올리면 원래 얼굴 웃긴 거 아시죠? 조금 웃겨도 웃지 않기. 우리 이거 서로 약속합시다. 네, 이렇게 연어 컬러로 입가 같은 데는 조금 칠해줄게요. 입가가 약간 조금 칙칙해서 그다음에 네, 제일 진한 컬러로 전 다크서클이 강력하기 때문에 눈 밑에 연두 색깔로 코 밑에 이런 데. 이 핑크빛으로는 이마 같은 데에다가 그냥 하이라이팅 개념으로 이렇게. 우리는 웃지 않기로 했어요. 스틸라 팔레트 자체가 굉장히 크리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해주셔도 무방해요. 이 밑부터 이렇게 블렌딩을 해서 약간 그라데이션이 되게끔 뭉개뜨린다기보다는 이 컬러감이 이렇게 살짝 남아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위에 파운데이션을 얹었을 때 이 색이 보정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되게 많은 유튜버들이 사용하시잖아요. 저는 이거 진짜 처음 사용해봤는데 엄청 크리미하고 블렌딩도 너무 잘 되고 피부에 밀착이 너무 착 돼요. 파운데이션이랑 이제 착 같이 밀착이 되면서 이게 피부 표현이 두껍지 않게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corrector 잘못 사용하면 진짜 다 뜨고 너무 두껍게 발려가지고 피부 표현이 되게 안 예쁘게 되거든요. 근데 어째 이렇게 얼굴에 펴바른 게 더 웃기게 <laughs> 되는 것 같은데. 얼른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런 다음에 오늘 사용해줄 쿠션은 오랜만에 나오는 쿠션입니다. 에스쁘아 프로 테일러 비 글로우 쿠션 바닐라 컬러입니다. 윤광이 반지르르 반지르르 나는 쿠션이고 되게 피부가 얇게 발리면서도 좀 윤기가 나는 표현이 돼가지고 너무 완벽한 커버력보다는 좀 더 내 피부가 원래 좋았던 것처럼 되게 얇게 표현되는 그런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쿠션이에요. 그래서 약간 피부가 되게 투명하게 비치거든요. 그래서 완벽한 커버는 되지 않기 때문에 커버력을 기대를 많이 하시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지만 근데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돼요, 여러분. 피부가 원래 고운 것 같아 보이고 그리고 피부 표현 자체가 되게 파운데이션이 두껍고 텁텁하다는 느낌이 안 들어서 되게 가벼워 보이거든요. 확실히 지금 다크서클이나 이런 입가 또 코 옆 주변에 붉은기나 이런 푸른기 자체가 조금 잡힌 느낌이 들죠. 그리고 특히나 가을, 겨울에는 건조해지니까 이런 촉촉한 corrector랑 이런 촉촉한 쿠션 같이 궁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체험 써봤는데 되게 좋네요. 자, 그러면 파우더는 아까 그 corrector에 있던 요 보라색으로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노란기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이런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이마랑 너무 뽀샤시하게 잘 잡힌다. 좀 되게 뽀샤시하게 잡혔죠, 되게. 되게 톤 보정이 되네, 이 파우더도. 얼굴에 원래 노란기 있으신 분들은 보라색으로 이제 톤 보정을 해주시면 좋은데 이 파우더가 되게 슥슥 잘 잡히네요. 네, 그러면 눈썹으로 넘어가 볼게요. 스틸라 스컬치 앤 스컬프트 브로우 미디움 컬러로 저는 사용을 해줄 거고요. 아곡 아치 곡선형 눈썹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리뷰했었고 너무 제가 좋았다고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 이 브로우만 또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스틸라 제품이 럭셔리 브랜드다 보니까 이제 가격대가 로드샵 브랜드처럼 저렴하지는 않지만 그 가치 자체가 높기 때문에 와, 너무 잘 그려져. 진짜, 진짜 잘 그려져. 제니 메이크업 때도 이걸로 그랬잖아요. 저 주변에서 뭐라는 줄 알아요? 저보고 왜 이렇게 혓바닥을 날름거리냐고. 아, 나 띠버린 건데 왜 그러는 거야? 제가 눈썹 두껍게 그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가끔가다 이렇게 그리고 싶은 날이 있으니까 여기 상처난 부위 진짜 잘 그려진다. 그쵸? 조금 짠 거 같은 거는 브로우 카라로 해줄게요, 여러분. 이번에는 또 쉐딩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난리 난 쉐딩을 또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투쿨포스쿨 아트바이 로댕 쉐딩 모던. 회색 빛깔의 되게 차가운 빛의 쉐딩이죠. 컬러는 이런 느낌입니다.
아무래도 차이점이 있다면 이런 시멘트 느낌의 잿빛 컬러들이 쉐딩하기에는 좀 더 적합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좀 더 쉐딩한 느낌이 빡 들고 얼굴에 음영 줬다는 느낌이 좀 더 자연스러우면서도 확실하게 그 음영 그림자가 좀 잘 지는 느낌이에요. 어때요, 여러분? 코가 벌써 살아났죠? 저 몇 번 터치를 안 했습니다, 지금. cool tone shading이라고는 강조를 하지만 저는 warm cool이라고 나누시지 말고 조금 본인의 그런 피부톤이나 본인이 원하는 색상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골라서 사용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 warm cool도 중요하지만 나에게 맞는 컬러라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too cool에서 너무 진하게 컬러감을 내지 않아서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어렵지 않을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림자만 질 뿐 얼굴이 너무 칙칙해 보이지 않죠? 네, 다음으로는요. 제가 오늘은 블러셔부터 해줄 건데요. 아이섀도우도 같이 써줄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뻐서 놀라지 마세요. 한국에만 나온 그 한정 컬러 스틸라의 파우더 블러쉬 서울 시덕션입니다. 빠바바바밤. 엄청 예뻐요. 핑크 코랄 이런 느낌. 설레 설레 설레! 원래 이렇게 색조 덕후들은 또 색조 바로 올릴 때 아! 이 얼룩도 안 주고 이렇게 예쁠 일? 너무 예쁘고 너무 좋은데 좀 은은해서 잘 안 나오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네. 약간 베네피트랑 비슷하지만 좀 달라요. 좀 더 쨍한 느낌. 둘 다 딸기 우유라면 얜 딸기가 좀 더 많고 베네피트는 우유가 좀 더 많은 느낌이에요. 와우. 원래 이렇게 이런 이쁜 섀도우들은 무심하게 어떻게 해야 되냐. 눈두덩이에 베이스로 이렇게 무심하게. 그러니까 눈에서 같이 오묘하게 핑크빛이 나도록 이렇게만 해줬어요. 이제 아이섀도우를 그럼 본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신상이죠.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딜라이트풀. 리뷰 영상을 찍었다가 안타깝게 이제 소리가 잡음이 나가지고 내 영상을 폐기하게 돼서 이렇게 이 영상으로나마 제가 이렇게 갖고 오게 되었습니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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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laughs> 사용을 해볼게요. 이 음영을 잡아줄 컬러감이 없어가지고 좀 단점이 있죠. 그냥 제 진한 색을 그냥 전체적으로 칠하실 필요 없고 그냥 보이겠다 싶을 정도 가운데 위주로 그냥 나머지는 그냥 블렌딩 해주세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눈 밑에도 이 컬러 사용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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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어. 여러분 이렇게 바르려고 하면 안 되고요. 떠서 붙여야 돼요, 이렇게. 펄 자체가 접착력이 좋은 펄들이 아니거든요. 조금 블링 블링하게 해봐야겠다. 이 조금 더 올려서 다섯 번째 컬러 눈두덩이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쌍꺼풀 해봤자 어차피 안 보여서 저는 보통 눈두덩이에 해줘요. 여기 쌍꺼풀에 껴서 안 이쁘게 되거든요, 그럼? 눈 펄이 서로 다르면 좀 더 이뻐가지고 저는 이렇게 다르게 해줬고요. 저 요거 사용해줄게요. 네이처 리퍼블릭 프로 터치 컬러 마스터 스프링 에디션입니다. 정말 많이 쓴 흔적들이 이렇게 보이죠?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요거. 짠! 가이드를 잡아놓습니다. 묻혀서 살짝 털어준 다음에 여기랑 연결감을 줘야 돼서 살짝 쌍꺼풀 라인 있는 데만 이렇게 옅게 이런 식으로만 칠해줬어요. 이렇게. 짠! 이렇게 해줬습니다. 뷰러를 해줘보도록 할게요. 네, 뷰러도 해줬고 마스카라를 좀 해줘보도록 할게요. 메이블린 뉴욕 더 매그넘 볼륨 익스프레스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솔이 좀 뚱뚱한 이런 마스카라예요. 제가 너무 맨날 박제템만 써가지고 다른 마스카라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가져왔어요. 메이블린 볼륨 라인이 양 조절을 잘해줘야 돼요. 더러워지긴 하거든요, 저도 입구가. 걔 앞에다가 항상 양 조절을 해서. 많이 자랐었는데 또 없어졌다. 또 없어졌다니까요. 미쳐버리겠다니까. 언더 묻으면 바로 사망이야. 이렇게 가로로 하는 거는 조금 도박이니까요. 세로로 할게요. 됐습니다, 여러분. 마스카라까지 이렇게 해줬고요. 렌즈부터 껴줄까요? 렌즈는 미묘 홀로그램 그레이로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최애 렌즈입니다. 이렇게 렌즈를 꼈고요. 그 다음에는 하이라이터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 메이크업이 되게 전체적으로 좀 쿨한 느낌의 핑크핑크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오늘은 쿨한 하이라이터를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 짜잔! 스틸라 휴 하이라이터 트랜스센텐스. 맞나요? <laughs> 트랜스센텐스? 영롱한 하이라이터가 이런 라벤더 빛의 이런 하이라이터거든요. 그리고 여기 스틸라 하이라이터는 이렇게 퐁실퐁실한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화이트빛이 나는 그런 라벤더예요. 육안으로 봤을 때 좀 더 화이트빛이 나거든요. 이게 너무 다 부자연스럽다기보다 어떻게 되게 자연스럽게 돼서 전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거든요. 입술에 좀 더 올려볼게요. 저는 눈썹 산에 여기가 대박이다. 와, 레전드다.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하세요, 여러분. 너무 예쁜데? 슈 하이라이터는 여기 해야 돼요, 여러분. 진짜 예쁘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페리페라 잉크 스키니 라이너 핑크 초콜릿 색상입니다. 오늘은 좀 얇게 연필 깎기가 있어서 좀 깎아보려고요. 엥? 이게 무슨... 나 이거 써야 되는데? 아, 나온다, 나온다. 다행이다. 아, 이거 뭐야? 연필 깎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눈꼬리는 내려줄게요, 오늘. 그리고 그냥 점막 쓱쓱 채워주세요.
어떻게 개 짖는 <laughs> 소리가 나니 도대체. 요즘 연도 PD님이 갑자기 찔에 빠지셔서 하루 종일 방탄 얘기만 하세요. 9할 정도가 방탄 얘기밖에 안 해요. 곧 혼마가 될 기세예요, 그분이 지금. 아주 귀엽습니다. 새내기 덕질러 흐뭇하게 보고 있어요. 짠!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이거 맥의 Relentlessly를 발라줄 겁니다. 지금 화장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지금 메이크업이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은 완성이고요. 헤어랑 착장까지 완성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이렇게 착장을 다 마치고 와봤는데요. 갑자기 뜬금없이 엄청나게 과한 <laughs> 착장을 해서 좀 놀라지 않을까 <laughs> 싶은데 제가 오늘은 제가 정말 꾸미고 싶은 대로 꾸며봤어요. 평상시에 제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좀 팝한 느낌의 그런 메이크업과 이런 과한 귀걸이들로 이렇게 좀 포인트를 줘봤고요. 머리는 리본도 꽂았어요, 이렇게. 제가 오늘은 요즘 신상품들 좀 소개해드리면서 사용감 위주로 좀 많이 토크를 했었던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corrector랑 블러셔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느낌의 이런 코랄 느낌? 블러셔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테스트해보시고 구매해보시는 거 너무 추천드립니다. 네, 전하다는 더 좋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설정 버튼도 부탁드리고 인스타 전하다 투유를 팔로우하시면 더 많은 뷰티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